자, 안녕하세요. 네. 아, 저 지금 방금 오백 미터 정도 <laughs> 올라와가지고, 땀 범벅이. 예, 오늘은 수락산 왔어요, 수락산. 아, 오늘 이천이십사 년, 네, 칠월, 아, 이십, 이십구 일이죠. 월요일. 네. 또 이번 달 마지막 주죠. 그죠? 아, 오늘은 아침에 사실 오전에 비가 있다고 그래서 조금 오전에 좀 기다렸다 나왔는데, 좀, 어, 오전 비가 안 오고, 예, 또 점심에 지금 한, 현재 한 한 시경이에요. 그래서 한 열두 시쯤 출발해서 여기 수락산역까지 이제 한 시쯤, 네, 도착해서 수락, 수락산 일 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있어요. 이 아파트 뒤로 이렇게. 그래서 한 일, 한 오백 미터 정도 걸으면, 에, 여기 바로 여기 갈림길이 있어요. 보시면, 예, 이쪽 양옆은 둘레길. 잠깐만요. 아, 이렇게 양옆은 둘레길. 그리고, 예, 보시면, 네, 수락산이요. 예, 방금 한 오백사십 미터 걸어왔죠. 아, 여기서부터 이제 수락산 정상 삼 점 팔 킬로미터. 그러면 이제 수락산역에서 가면 이제, 어, 한 사 점 삼사 킬로미터, 사 점 삼, 약 사 점 삼, 사 점 사 정도 되는데, 아, 왕복은 그럼 한 구 킬로미터 정도 나오겠죠. 팔 점 팔, 팔 점 칠 정도. 예. 그래서 방금 여기 올라오면 쉼터가 있어요. 예, 보시면 저기 양옆은 이제 서울 둘레길이고, 아, 이쪽은 한쪽은 당고개, 아, 이쪽은 당고개고, 한쪽은 이쪽은 도봉산이요. 예, 이쪽으로 가는 거 삼 점 이 킬로미터. 아, 여기 보시면 삼 점 이 킬로미터, 이쪽은 도봉산, 그리고 이쪽은 당고개, 예, 당고개 공원 갈림길이라고 써있죠. 아, 삼 점 일 킬로미터. 예, 그리고 여기 뭐 운동기구도 있고, 예, 주민들이 쉼터인가 봐요. 예, 자그마한 데크가 있고, 예, 그래서 방금 한 오백 미터 정도 올라왔고, 예, 잠깐 쉬고, 예, 정상은 이쪽, 이쪽 방향으로 쭉 직진하면 돼요. 아, 오늘 날씨가 많이 흐렸죠. 예, 비 있다고 그랬는데, 예, 뭐 오후엔 또 해가 있다고 또, 아, 요즘 장마철이다 보니까, 예, 이게 뭐가 그렇게 정확하진 않죠. 아, 아, 저 이제 오백 미터만 왔는데 지금 다 젖었어요. 어, 머리도 젖고 옷도 젖고, 예, 요즘 어우, 너무 덥죠. 지금 중복 금방 지나가지고, 예, 그것도 다음 달에 또 말복 시작하니까 여러분들 또 더위 조심하시고. 아, 자, 그러면 오늘은 수락산 정상까지, 수락산 정상까지 오늘 왕복 구 킬로미터, 약 구 킬로미터 정도 걸을 겁니다. 그럼 자, 같이 출발하시죠. 고! 자, 여기 지금 몇 미터 정도 왔는지 모르겠는데, 음, 음, 한 좀 걷다 보면 앞에 또 이렇게 수락산 정상이라고 또 이정표가 나와요. 아, 이쪽을 보면은, 어, 노원골 약수터로, 저쪽은 노원골 약수터, 이쪽이 이제 정상으로 가는 길. 저는 일단 정상으로 가는 길을, 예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왜 근데 거리를 안 있었지? 음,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수락산역에서 예, 이 점 이 킬로미터 왔고요. 아, 지금 보시면 정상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어요. 아, 거의 반을 왔죠. 음, 도솔봉은 육 점 칠 킬로미터, 앞에 염불사가 영 점 육 킬로미터. 아, 여기는 신호탑 같은 게 있네. 그리고 계속 아, 이 방향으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아, 수락산 정상까지 이 킬로미터 남았죠. 아까는 이 점 삼 킬로미터, 한 삼백 미터 정도 올라갔죠. 기인봉은 이쪽으로 가면 기인봉, 아, 이 점 구 킬로미터. 제 수락산 여기서 이 점 오 킬로미터 왔죠. 네, 이제 반을 넘어왔어요. 아, 저는 이쪽으로 왔고, 이제 쪽 정상 쪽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자, 네, 수락산 정상까지 아직 일 점 칠 킬로미터 남았죠. 네, 한 삼백 미터 왔어요. 아, 저, 저는 여기서 이 점 팔 킬로미터 걸었고요. 아, 이쪽은 학림사, 학림사가 영 점 육 킬로미터. 아, 여기 view는 좋습니다. 아, 좀 날씨가 좀 그래서 아쉽긴 한데, 아, 저쪽에 너무 뿌옇게 나왔다.
저희는 그러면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자, 네, 정상까지 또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어요. 한 사백 미터 맞죠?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남았으니까. 자, 수락산까지 이 점 칠 킬로미터. 아, 그 삼분의 이를 왔죠? 예, 이제 삼분의 일 정도가 남았어요. 자, 여기서 올라왔고요. 여기는 용굴암 쪽이고 영 점 이 킬로미터 가면 저희는 이제 계속 정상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보이시나요? 지금 한 이슬비 정도 오고 있거든요. 지금 네, 이슬비 정도 오고 있어요. 지금 정상까지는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. 아, 빠르면 한, 한 사십 분, 오십 분? 한 시간 정도만 올라갈 것 같은데, 이 정도로만 오면 괜찮은데 또 많이 오면 좀 곤란해진다. 우산을 챙기긴 했는데요. 아, 등산할 때 제가 우산 쓰면 좀 불편하니까 자, 후딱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. 뭐. <clears throat> 자, 정상까지 딱 일 킬로미터 남았어요. 아, 저는 이제 삼 점 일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 정도 왔죠? 아, 사분의 삼을 왔어요. 사분의 일만 남았어요. 이쪽으로 가면 이제 여기 또 솔방울한데, 또 솔방울. 아, 저희는 이제 정상은 이쪽 지금 지금 비가 이제 내린다고 그랬죠. 비가 비가 내려서 그런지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요. 다 안개가 가득 찼어. 자, 그러면 저는 계속 네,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돌아갈 수는 없죠. 네, 정상 가서 찍고 네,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고도 한 오백육십 정도 되거든요. 그래도 온 것 같은데, 하, 절벽 사이에 암벽들 아무것도 안 보이죠. 호, 경치, 아휴, 날씨만 좀 경치가 좋을 텐데. 하, 일단 저쪽인 것 같은데 저 암벽만 나오면 정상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지금도 비가 조금씩 오긴 한데, 자, 그래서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네, 마지막 이백 미터 남았어요. 아, 사 킬로미터 왔죠, 저희는. 자, 그래서 여기 이렇게 산장 두 장만 남겼고요. 이 옛날 표지판이네. 수락산역. 자, 그럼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수락산 정상 도착했습니다. 아, 육백삼십칠 미터죠. 아, 육백삼십칠 미터. 주봉. 아, 아, 깃발이 있겠고요. 아, 오늘 view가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아, 방금 한 팀이 올라왔는데, 아, 지금 현재 한 세 시 반, 네 시경, 네 시 정도 됐거든요. 오후 지금 네 시쯤인데, 아, 보시면 아무것도 안 보여. 음. 아, 방금 간단하게, 예, 김밥 하나 먹고요. 아, 좀 이따가 그냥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view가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뭐, 또 여기도 좀 비도 조금씩 와요 지금. 한 이슬비 정도? 아, 엄청 엄청이야. 사이즈. 자, 그러면 음, 안전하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 방금 정상에서 내려왔고요. 한 백육십 미터 내려와서 지금 저희는 도솔봉 철모바위 쪽 방향쪽. 네, 이쪽이가 이제 수락, 수락산이었거든요. 네, 그러면 이쪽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정상까지 이제 일 킬로미터 왔고요. 아, 여기까지 이 점 이 킬로미터, 아, 한 분의 일 정도 왔죠. 네, 계속 열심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계곡도 있고요. 네. 자, 아, 이 점 삼 킬로미터 왔어요. 아직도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았죠, 수락산까지. 음. 자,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어요. 반년을 온 것 같아요. 음. 그러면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아, 저는 안전하게 하차했고요. 아, 왕복, 아, 왕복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렸고요. 보통 뭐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, 예, 걸린다고 생각하면 되시고요. 예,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